여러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중에 맛있다, 편하다는 이유로 자주 찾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음식들이 노후 건강을 망가뜨리고 결국 병원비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아십니까? 오늘은 실제 사례와 연구 결과를 통해서 반드시 조심해야 할 음식 7가지를 준비했습니다. 3, 4분만 투자하시면 나중에 병원비 수백만 원 이상 아낄 수 있는 꿀팁입니다. 먼저 첫째로 가공육입니다. 50대 박모 씨는 아침마다 소시지와 햄으로 간단히 식사를 해결했습니다. 하지만 몇 년 뒤 은퇴를 한 후에 대장암 초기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연구에서도 가공육은 대장암 위험을 확실히 높이는 것으로 보고됐습니다. 즉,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음식은 가능하면 줄이는 게 좋습니다. 은퇴 후 행복한 삶을 생각하던 박 씨는 투병을 하면서 여행비로 준비해 두었던 돈을 모두 병원비로 썼고 마음고생을 아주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튀김류입니다. 60세 이모 씨는 젊었을 때부터 치킨과 감자튀김을 주말마다 즐겼습니다. 검진에서 중성지방과 혈압이 동시에 상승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튀김 음식에 들어있는 트랜스지방과 포화지방은 심장질환 위험을 크게 높인다고 합니다. 노후에 고생 안 하시려면 튀김 음식의 유혹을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설탕음료입니다. 은퇴 후 카페에서 달달한 커피를 즐기던 61세 여성분은 1년 만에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도 하루 한 잔의 설탕음료가 당뇨병을 18%까지 높인다고 보고됐습니다. 콜라, 단커피, 에너지 음료는 반드시 줄여야 합니다. 단 것 좋아하시는 분들 명심하셔야 합니다. 나중에 진짜 큰 병 옵니다. 네 번째입니다. 인스턴트 라면인데요. 간단히 끓여 먹을 수 있어서 편리하지만 나트륨 함량이 하루 권장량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고혈압 환자에게는 정말 치명적이죠. 실제 한국 고혈압학회 자료에서도 라면 섭취가 많은 그룹에서 혈압 수치가 높게 나왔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라면은 가끔, 그리고 채소나 달걀을 넣어서 나트륨을 조금이라도 줄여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 라면 유혹은 저도 정말 뿌리치기 힘든데요. 정말 먹고 싶을 때만 꼭 한 번씩 싱겁게 해서 드세요.
다섯 번째, 흰빵 흰쌀입니다. 100번 1000번 얘기해도 잘 안되는 것이 쌀은 우리나라 주식이기 때문입니다. 60대 남성분은 아침마다 흰 식빵과 흰 쌀밥을 주식으로 드셨습니다. 혈당이 급격히 올라가면서 결국 당뇨 진단을 받았죠. 정제 탄수화물은 소화가 빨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잡곡밥이나 통곡물빵으로 바꾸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힘드신 거 잘 알겠지만 조금씩이라도 바꾸는 시도를 해보세요. 여섯째, 짠 음식 젓갈류입니다. 시니어분들에게는 밥도둑이고 아주 좋아하는 젓갈, 짠반찬. 하지만 나트륨이 너무 과다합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 권장량을 5g 미만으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짠 음식은 고혈압, 뇌졸중 위험을 확실히 높입니다. 김치도 몸에 좋지만 적당히 드시고 가능하면 싱겁게 드시는 게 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 달고 기름진 과자류입니다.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인데요. 의외로 은퇴 후에 TV 보면서 과자를 즐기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달고 기름진 과자류는 체중이 빠르게 늘고 관절 통증까지 생길 수 있는데요. 아무 생각 없이 계속 드시면 당과 체중, 심지어 관절 건강까지 해치게 됩니다. 군것질은 과일이나 견과류로 조금씩만 먹는 것으로 대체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7가지 음식은 모두 연구에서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보고된 것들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작은 자극에도 크게 반응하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합니다. 저도 모두 좋아하는 음식이라 좀 힘들지만 지금부터 좀 줄이겠습니다. 음식을 조금만 바꿔도 건강 수명이 10년은 늘어날 수 있습니다. 노년의 생활비를 병원비로 모두 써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다 하는 내용도 꼭 신경 써서 노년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건강을 망치는 음료 6가지 절대 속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 꼭 챙겨보시기 바랍니다.